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인도 정부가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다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이 관세를 무기로 이걸 막아왔었는데 아마 인도와 중국이 손을 잡고 미국에 대응하는 구도가 다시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들어보겠습니다. 정부가 상생 페이백이라는 이름의 소비 진작책을 내놨습니다. 작년보다 카드 소비를 더하면 카드로 쓴 금액의 일부를 어, 세금으로 환급해 준다는 건데, 그런데 내용이 꽤 복잡해서 어, 좀 이슈가 있을 것 같네요. 잠시 후에 챙겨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동안 불법이었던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 이게 법적으로 허용될 예정입니다. 이게 꽤나 큰 시장이 양성화되는 셈이라는 반응인데 어떻게 바뀔지 잠시 후에 들어보죠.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하수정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박세훈 작가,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미국의 관세 압박에도 불구하고 인도 정부가 미국과 어, 맞서는 그런 양상인가 봐요.
네,
러시아산 원유를 다시 수입하기로 하고 중국과도 손을 잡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가려는 모양이죠.
음,
인도 정부가 러시아산 원유를 계속 수입을 했었으니까 이제 미국 정부가 인도 정부한테 그거 그만 좀 수입해라. 자꾸 사주니까 그 돈으로 러시아가 전쟁하는 거 아니냐 라면서 자기들 말 안 들으면 미국으로 수출하는 인도 물품에 관세 오십 퍼센트 매길 거야 이렇게 압박을 했죠.
예.
그게 이제 팔월 말부터 실제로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인도 정부는 칠월 말부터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잠깐 안 하고 있었는데 어제부터 다시 시작을 했어요.
음.
인도 입장에서는 미국의 관세 오십 퍼센트는 조금 먼 미래고 러시아산 원유는 당장 오늘 내일의 문제거든요.
아, 인도가 석유가 많이 부족한가 봐요.
부족합니다. 인도는 석탄을 제외한 에너지 대부분을 수입하는 나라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전에는 러시아산 원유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음. 음.
최근엔 거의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싸니까 다 그걸로 이제 바꿨겠지요.
그렇죠. 많이 싸니까요.
음.
러시아산 원유는 다른 나라들이 안 사니까 러시아가 싸게 팔고 있는데 값싼 러시아산 원유 들여오니까 인도 경제, 특히 석유화학 쪽 대기업들은 최근 몇 년간 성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음. 원료가 싸졌으니까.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인도 경제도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요구하는 대로 원유 수입선을 다른 나라로 바꾸는 건 부담이 제법 크겠죠. 그러니 에이 관세 오십 퍼센트 매기려면 매겨라 하면서 어제부터 수입을 재개한 걸로 보이고요.
음.
근데 사실 원유는 반드시 러시아의 거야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사실 조금 더 비싸게 주고 다른 나라 거 사오면 되긴 하거든요. 대신에 미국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관세도 낮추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러시아산 원유 말고 다른 액체가 사실은 인도에게 더 중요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다른 액체와 관련한 이슈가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우유 얘기입니다.
우유?
네.
우유.
소의 원유죠.
아, 그것도, <laughs> 음, 그것도 원유라고 부르, 부르네요.
모를 수 있죠.
네네.
근데 미국이 인도에게 관세 오십 퍼센트를 매기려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러시아산 원유 수입 때문에 알려져 있지만 인도 입장에서는 사실 미국의 우유 시장 개방 요구가 더 큰 쟁점이에요. 이건 절대 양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인도 입장에선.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산 우유를 인도가 사가라 라고 압박하고 있어요.
사가라. 그렇습니다. 완전히 개방하라라는 걸 요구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인도는 우유는 지금 수입 금지 품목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유제품 같은 경우에도 관세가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매우 높게 책정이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관세 없애고 수입해라 이렇게 압박을 하는 거고.
신선한 우유는 어차피 배로 실어나 비행기로 실어나 상해서 못 먹을 거고, 이제 가루로 만든 우유나 아니면 뭐 멸균팩에 넣은 우유 정도가 국제 간의 거래가 되면 될 텐데, 음, 그조차도 우리는 사, 사가기 싫다는 쪽의 인도의 입장이에요.
못 먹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면 관세 육십 퍼센트 물고 들어오시던가 이런 입장인데 인도 정부는 정책적으로 우유를 생산하는 낙농업을 매우 강하게 보호하고 있거든요.
음. 예.
왜냐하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인도 사람들 영양 상태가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으니까 국민 일 인당 우유 소비량을 늘리려고 국가 차원에서 각 가정마다 보조금 줘가면서 젖소를 키우게끔 합니다.
음. 예.
다행히 정책이 성공을 해서 우유 생산량과 소비량은 늘었는데 문제는 낙농업이 그 이후로 발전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업화가 안 되고 집집마다 한두 마리씩 기르니까.
그렇습니다.
음.
인도에는 대략 팔천만 가구가 낙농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소규모 농가예요. 하루에 한 이 리터, 많으면 십 리터 요 정도만 생산하는 농가가 대부분인데 생산성이 매우 떨어지잖아요.
예.
오십 년째 발전이 없어요. 미국이랑 단순 비교를 하면 생산성이 일곱 배나 차이가 납니다.
음.
발전이 없는 산업은 낙후되기 마련인데 지금 정부 보조금으로 계속 연명을 하는 거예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낙농업에 종사를 하고 있으니까 정부도 이거 어떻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다 선거 때 표랑 연결이 되니까 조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음. 예.
그나마 모디 총리가 한 사 년 전쯤에 낙농업에 정부 보조금 투입하는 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면서 낙농업에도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투자할 수 있게끔 하고 시장도 일부 개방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 엄청난 역풍을 맞았어요.
음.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날 위기까지 갔었거든요.
골목 목장 보호하라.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음. <laughs>
게다가 인도에서 우유랑 유제품은 마치 우리에게 쌀이 그렇듯이 모든 가정식단의 필수품이거든요.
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요구하는 우유시장 개방에 오케이를 한다? 그럼 당장 야당 쪽에서는 식량 안보를 위협하는 일이라고 강하게 주장을 할 거고 낙농업 종사자들 표 다 떨어져 나갈 겁니다.
예. 음.
그러니 개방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인도는 미국하고 관세 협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유를 사가라는 요구를 하는 한 우리는 미국이랑 뭘 얘기할 수가 없는데, 그럼 어차피 우유 때문에 협상은 깨질 일, 뭐 이렇게 관세 맞으나 저렇게 <laughs> 관세 맞으나 마찬가지니까 그냥 러시아 석유나 사오자 우리.
그렇습니다. 테이블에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쪽으로 돌았다는.
그렇죠. 국내 정치적인 이유가 매우 큰 이유입니다.
음.
야, 근데 이 애플 걱정은 원래 아무도 안 해야 되는 거라고들은 합니다만 그럴 필요 없다고.
네. 네.
애플이 중국에서 제품 만들다가 이게 관세 자꾸 얻어맞으니까 인도로 생산 공장 옮겼잖아요.
그렇죠.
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이번엔 십칠입니까? 그거는 이제 다 인도에서 만든다고 하던데 인도 <laughs> 관세가 오십 퍼센트면 진짜 운이 너무 없는 회사 아니냐, 애플은.
애플, <laughs> 애플도 그렇고 뭐 인도 입장에서도 오십 퍼센트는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인도는 수출 의존도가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미국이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올려도 큰 타격은 없을 거다라는 게 인도 정부의 공식 논평이에요.
<laughs> 예. 음.
근데 그러면서 이제 중국하고 다시 다 가까워지는 모습인데 인도하고 중국은 예전부터 국경 문제를 두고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국경에서 무력 분쟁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후로 특히 더 둘 사이가 안 좋아졌는데 이젠 달라지고 있어요. 팔월 말에 중국에서 국가 원수들이 모이는 큰 회의가 열리거든요.
음.
근데 인도의 모디 총리가 칠 년 만에 중국을 공식 방문하겠다고 했고요.
예.
이천이십 년 무력 분쟁 이후로 멈췄던 국경 무역 이것도 다시 시작하기로 했고 양국의 직항 여객 운항도 재개하기로 하고 비자 발급도 쉽게 하는 걸로 어제, 어제 합의가 됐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인도가 미국 대신 이제 중국을 끌어안으려는 모습인데 여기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도 연내 인도를 방문해서 모디 총리와 회담을 하기로 어제 결정을 했고요.
음흠.
최근에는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이랑 모디 총리랑 한 시간 넘게 전화통화를 했어요.
아.
브라질도 미국한테 관세 오십 퍼센트 맞았거든요.
브라질, 인도, 중국, 러시아.
그렇습니다.
이게 브릭스라고 부르던 이른바 자원 많은 신흥국이었는데 반미 공동체가 됐네요.
그렇게 되는 거죠.
우연히 멤버는 똑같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농업시장을 개방하지 않으면 관세를 오십 퍼센트 매기겠다는 전통적인 우방 미국을 벗어나서 이제 브릭스 국가들이랑 연대하는 쪽으로 일단 방향을 틀었고 미국이 관세 오십 퍼센트를 시행하기로 한 팔월 말 전에 미국하고 인도가 새로운 관세 협의를 할지 아니면 이대로 진행이 돼서 미국에 대항하는 새로운 전선이 만들어질지 이게 앞으로 국제정치 경제를 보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 인도는.
네.
음, 알겠습니다. 우유가 의외로 변수였네요.
네.
자, 김현우 소장님이 준비해 오신 소식은 정부가 내수 살리기 정책을 카드를 또 하나 꺼내 들었는데 이게 이름이 상생페이백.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작년 월 평균 카드 소비액보다 올해 구, 십, 십일월 요 세 달간 카드 소비액이 더 많으면 그 증가한 소비액의 이십 퍼센트까지 월 최대 십만 원, 아, 삼 개월 모두 다 충족을 하면 삼십만 원까지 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을 해줍니다.
예. 구월에 쓴 게 작년에 월 평균 사용액보다 많으면 십만 원까지.
네, 시월에 쓴 것도 봐서 많으면 또 십만 원까지.
십만 원까지. 십만 원까지라는 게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페이백 해주는데 그게 십만 원이 넘어가면 십만 원만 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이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만 지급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사용하기 위한 디지털 온누리 앱을 설치해야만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유효기간은 오 년이고 다른 온누리 상품권과 겹쳐 있으면은 일단 요거 먼저 사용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환급받은 그 돈도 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인 대부분 전통시장이라든가 소상공인 뭐 이런 곳에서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받은 돈도.
네, 받은 돈도.
음.
대상자는 올해 말일 기준 열아홉 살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태어난 사람이어야 되고 본인 명의 카드 실적만 인정됩니다.
음.
대상이 된다면 따로 이게 신청을 해야 돼요. 구월 십오일부터 오부제로 이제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을 예정이고, 일단 요거 외에 상생 소비 복권 이벤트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따로 신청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시월 십이일까지 페이백 신청한 분들에 한해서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팔월 일일부터, 그러니까 지금 이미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예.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이 상생 페이백 소비액으로 인정되는 곳에서 카드를 긁으면 오만 원당 복권 한 장, 오십만 원 이상 쓰면 최대 열 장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그 소비하면 복권 한 장씩 줄게.
네.
그 얘기죠?
그런데 당첨금이 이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것도 주는데 꽤 큽니다. 일 등은 이천만 원, 이십 명에게.
음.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사 등 십만 원까지 해가지고 십억 원 규모로, 어, 발행이 됩니다.
이것도 이제 영세 자영업자들 가게에서 쓰는 것만 대상으로.
그렇죠. 그런 것들만 취합을 하게 되고 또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이 되는 거죠.
음. 예. 신청은 먼저 해야 되고.
네, 구월 십오일에 하시면 됩니다.
음. 뭐 예, 우리 얘긴데 카드 사용액 얼마인지 국세청이 다 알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전산으로.
네네.
그 우리 연말정산에 그거 잘못 내면 혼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국세청이 다 파악하고 있어.
그렇죠. <laughs> 네.
그럼 그럼 작년에 월평균 소비액도 국세청이 알 거고, 그거 그냥 마음껏 쓰다 보면 늘어난 것도 알 거고, 그럼 알아서 돌려주면 되는 건 아닙니까?
그냥 클릭만 해서 내죠. 네. 알, 알죠.
이거 일일이 다 신청하고 뭐 이, 해야 돼요?
신청을 해야 되냐. 그렇습니다. 모든 대상자가 다 된다면은 어차피 뭐 신청을 안 해도 자동적으로 하게끔 만들어주면 일단 좋기는 한데, 어쨌든 환급을 받기 위해서 나 참여할래 하고 신청은 일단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세청이 알고 있는 신용카드 사용액하고 지금 상생페이백에서 얘기하는 신용카드 사용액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음.
그러니까 국세청에서 알고 있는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를 위한 사용액은
오, 전국 어디서 쓴 거 다 합친 거죠?
다 합치죠.
네.
그러니까 뭐 여기서 이제 해당이 안 되는, 예를 들자면 유흥주점이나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인터넷 이런 데서 쓴 거는 지금 정부가 유도하는 소비가 아니거든요.
아. 인터넷 쇼핑한 것도 다 빼요, 그럼 이번에?
다 빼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작년에 카드 긁은 게 어이, 월 평균 이백만 원은 되는데 라고 하더라도 이런 요금들 다 빠지고 나서 실제로 이제 소상공인이나 정부가 유도하는 지출처에서 쓴 것들은 얼마 안 될 수가 있어요.
아. 음. 그럼 작년에는 난 전통시장이 너무 멀어서 한 달에 오만 원밖에 안 썼다.
네.
작년에 한 월 평균으로 보니까 다 인터넷 쇼핑하고 뭐 쿠팡에서 사고 뭐 이러느라고.
네. 예. 네.
그럼 오, 올해는 오만 원보다만 늘어나면 되는 거예요? 그 동, 그 동네에서 쓰는 게?
그렇습니다. 근데 늘어, 예, 그쵸. 늘어나면 되는데 그건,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 전통시장이나 뭐 소상공인 이렇게, 예, 그쪽에서 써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이외에 현금이나 뭐 큐알 결제, 온라인 결제, 그리고 각종 간편 결제 있잖아요.
예.
이제 삼성페이하고 애플페이 빼고 무슨 무슨 페이 해가지고 그 시스템으로 마치 현금이 전송되도록 결제되는 거, 이것들은 또 소비 판단액에서 산정해서 다 빠집니다.
왜요? 삼성페이는 휴대폰에 갖고 다니면서 신용카드 대신 긁는 건데?
네, 그 신용카드를 넣어서 그렇게 결제하는 건 가능해요.
예, 근데.
그걸 근데 신용카드를 거치지 않고 무슨 토스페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자체 그 토스페이의 결제 시스템으로 현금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예.
이런 것들은 사용액에 포함이 안 됩니다. 작년 사용액이든 올해 사용액이든.
전통시장 근처 영세 자영업자한테서 썼어도?
네, 그게 이제 큐알코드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계좌이체를 하거나 혹은 우리가 현금 영수증을 썼어도 요번에 이 소비액 판단에서는 빠집니다. 이게 국세청에 종합된 소비 지출액을 판단으로 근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카드사의 정보를 통해 가지고 작년에 아, 이분이 전통시장에서 소상공인에게 얼마를 썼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음.
그럼 그 카드사의 판매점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국세청에 있는 소비 기록은 이제 숫자만 나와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큐알코드라든가 각종 페이, 또 현금 영수증 이런 거 끄는 것들은 그 금액만 나와 있는 거라서 바로바로 확인을 하려면은
음. 그, 그게 전통시장 근처인지 아닌지 아무도 파악 못한다.
네, 그렇습니다.
가맹점 정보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라고 하지만 그거는 가맹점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이른바 피지사라고 인터넷 쇼핑하는 것처럼 한꺼번에 다 긁는 방식이라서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작년에 카드를 많이 썼으니까 내가 이백만 원 썼으니까 한 삼백을 써야 되나? 하시더라도 들여다보면 작년에 쓴 게 이십만 원일 수 있고.
복, 복잡하네요. 얼마 썼는지도 파악이 안 되고 오래 쓸 때도 파악하기 스스로도 가늠이 안 되고.
네. 가늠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회 기능을 구월 말쯤에, 구월 하순쯤에 그걸 오픈을 해요. 내가, 아, 내가 지금 말씀드린 그 지출처에서 얼마 썼는지.
조회 기능이라는 게 뭐예요?
이건 가늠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들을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을 구월 이십일기에 한번 나옵니다. 그럼 들어가셔서 아, 작년에 내가 그 관련된 업종, 관련된 판매점에서 이만큼 썼구나. 그럼 요번에는 어, 그런 판매점에서 요만큼을 써야지라는 걸 어느 정도는 계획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좀 <laughs> 하나 더 복잡한 게 있습니다. 키오스크를 놓는 소상공인들 많잖아요.
예.
어, 인건비 줄이기 위해서 또 편리함을 위해서.
음, 요즘에는 뭐 분식집 가도 있더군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에 주문하는 테이블 오더라는 기능이 있는 그 테이블들이 있어요. 소상공인 점포들이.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는 내가 테이블에서 주문도 하고 액정 화면을 통해서 거기에서 카드를 꽂아서 내가 직접 결제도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음? 방식도 있지요. 예.
근데 이것들은 다 빠집니다.
그건 또 시장 앞에 영세 식당인데도 빠져요?
빠집니다. 그건 왜 빠지냐?
그건 왜 또?
온라인, 우리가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게 되면 그게 판매점 정보가 아니라 앞서 말씀하신 피지점으로 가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쿠, 쿠팡인 건 알겠는데 파는 분이 영세한지 여부는 알 수 없다.
여기도 네, 그렇죠. 맞습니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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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식집에 키오스크가 설치돼 있어서 그걸 결제를 했더니 예를 들어 그 키오스크가 뭐 엠비씨 키오스크라는 업체에서 제공을 한 거다. 그럼 사실 그 업체는 키오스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가로 결제 금액의 일부를 수수료로 받아가거든요.
아, 그냥 키, 주식회사 키오스크로만 찍히니까 그 키오스크가 백화점에 있는 건지 전통시장에 있는 건지 우리는 파악을 못하니.
근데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카드 긁은 거는 뭐 친절하게도 어디서 먹은 거다라고 분식점 이름이 나오겠지만 그 종합되는 정보로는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지출을 하실 때도 혹시나 그렇게 키오스크가 설치돼 있고 아니면 테이블 오더가 설치돼 있는 곳이라고 하면 결제를 하실 때는 어, 별도로 그 포스기가 있을 거예요.
음,
그 매장에 어, 사장님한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걸로 긁어달라고 하셔야 아, 그렇게 해야지 결제가 적용이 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 복잡하네요. 어, 복잡해요.
복잡합니다. 그래서 사실
어, 이거 의식적으로 야 이거 좀 더 쓰면 뭐 준다니까 좀 더 써보자 라는 계산을 못하게 만드네요.
네. 못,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듣기 전에 그냥 상생 페이백이 나옵니다.
음.
작년 카드액보다 많이 쓰시면 그만큼 돌려드려요 라는 정보만 알고 계셨다가 카드를 긁으신 분들은 나는 왜 아무것도 못 받지 하실 수가 있어서 이게 과연 찾아서 소비를 늘릴 수가 있을까 좀 싶기도 합니다.
음. 야. 뭐 무슨 취지인지는 다 알겠고, 어, 알겠는데 이제, 이제 소비도 소비도 착한 소비가 있고 안 착한 소비가 있어.
네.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러니까 영세상인 전통시장 근처에서 쓰는 건 착한 소비.
네.
그렇지 않은 소비는 나쁜 소비야 지금. 이런 식으로 자꾸 의식이 이제 처음에는 아유 그래도 그분들 더 도와주니까 그분들 타겟으로 합시다라고 해서 몇 번 그걸 했는데 이제는 정책 나올 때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쁜 정책이 되는 식으로.
뭐 모르 그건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런 느낌이 오기는 하죠.
그
그래서 소상공인 살리기라고는 하는데
전 세계에서 많은 나라들이 이제 소비를 하면 뭐 복권을 주네 뭘 주네 다양한 정책을 쓰긴 쓰는데 요런 식으로 거기에서도 영세상인들만 하는 그런 나라가 얼마나 있나 싶은 생각도 들고 그 소비가 결국은 돌고 도는 건데 그래서 뭐 취지도 아름답고 이해는 되는데 <laughs> 자꾸 이러면 이제 정책 효과가 반감될 수도 있어서 그 계산 일일이 다 할 수 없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고민거리가 있네요.
그렇죠.
자, 문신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하수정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소식인데 문신해주는 분들이 이제 법적으로 인정받게 됐다.
네. 네.
그 말은 지금까지는 불법이었어요, 이게?
맞습니다.
어,
<laughs> 예, 피부에 선이나 색을 새기는 것, 타투라고도 하는데요.
음, 예,
이제 법적으로는 침습행위 이렇게 부릅니다. 의사가 아니어도 침습행위를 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이 어제 국회에서 첫 문턱을 넘었습니다. 예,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이른바 문신사 법안이 통과된 것인데요.
예,
이 법안에는 정부가 문신사를 전문직으로 인정해서 면허를 내주고 문신사는 마취 목적의 일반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예,
그동안은 이제 의사가 아닌 사람이 문신 새기는 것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모두 불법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그동안 이제 병원과 의원에서 문신 시술을 한 비율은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음,
나머지 구십팔 점 육 퍼센트는 모두 법을 어긴 거죠.
<laughs>
그래서 몇 년 전에 해외에서 이제 굉장히 유명한 한국인 타투이스트가 이제 의료법 위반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적이 있어서 뭐 비비씨 같은 해외 매체에서 보도된 적까지 있거든요.
음,
근데 이 타투이스트는 뭐 브래드 피트 같은 그런 할리우드 배우하고 작업을 하면서 이제 뭐 예술가로 해외에서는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란 말이죠.
음.
근데
한국에서 하시는 분인데,
한국도 하고 해외도 하고 이제 양쪽 다 활동을 하는데 이제 당시에 국내에서 연예인에게 이제 문신을 해줬다는 이유로 이제 처벌을 받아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여기저기 나, 나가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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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동안 이제 문신 시장이 음지화돼 있다 보니까 여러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뭐 소비자 보호나 위생, 안전 기준을 적용하기가 이제 불가능했고요. 이제 노동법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음. 예.
이제 당연히 이제 세금도 부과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몇 년 전 코인하고 똑같은 상황이네요.
네.
자체를 인정하지 않다 보니 규제도 못하는.
맞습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문신 관련 시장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몸 이곳저곳에 이제 그림이나 글자 새겨 넣는 것 외에 이제 미용 목적으로 뭐 눈썹, 입술 이런 곳에 반영구 화장을 하는 것까지 포함하면 조 단위의 시장이고요.
음. 아, 요즘 맞아요. 눈썹 그려넣는 분들 많던데.
많죠.
어, 그것도 이 범주에 속하겠군요.
맞습니다.
예.
<laughs> 국내 문신 경험자가 이제 보건복지부 추산에 따르면 천삼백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이제 음, 반영구 화장 포함.
눈썹 포함. 아, 예.
그래서 국민 넷 중 한 명은 타투나 반영구 화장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 이제 뭐 저도 한 번 한 적은 있었고요.
음. 여기 네 명 앉아 있는데 두 분이 대상자네요. 예. <laughs>
<laughs> 그리고 문신 관련 종사자가 겸직 포함해서 삼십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요. 그, 그거 포함하면 꽤 많다는 생각이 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죠. 어, 여기 착하게 살자 쓰는 거 말고.
말고.
음.
음.
그럼 지금까지 뭘 어떻게 그 양성화하든 아니면 단속을 잘 하든 했어야 되는데 천만 명이 넘게 하는 동안 불법이, 법으로는 불법이고 그냥 다 그렇게 하는 거고 이런 상황이었다는 거군요.
네, 문신사와 관련된 논란은 꽤 오랫동안 계속이 되어왔습니다.
음.
그 문신의 영역이 이제 의료냐, 미용이냐, 예술이냐, 뭐 이런 논란인데요.
예.
천구백구십이 년에 대법원이 문신을 의료행위다라고 판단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신은 피부를 바늘로 찔러서 색소를 주입하는 의료행위라고 규정을 했고 또 의사 면허 없이 시술하면 의료법을 위반한 것이다 라는 판결이 난 겁니다.
예. 음.
그 이후에 지금까지 삼십삼 년 동안 문신사라는 직업은 합법적으로 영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
무면허 의료행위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실제로 다수의 처벌 사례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그동안 이제 문신사들이 수차례 헌법소원을 청구하기도 했고요. 또 문신사를 합법화하는 법안도 이천사 년부터 꾸준히 발의가 됐는데 번번이 좌초되고 말았습니다. 의료계 반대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 의료계에서는 감염의 위험이 있고 또 각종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가 시술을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뭐 의료계 우려도 이해는 가고, 뭐 근데 병원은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가야지 눈, 눈, 눈썹 그리는 분들까지도 뭐 위험하니까 그렇게 봐야 되나? 이게 굉장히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해외에서는 어떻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까?
음, 현재 문신사를 불법으로 보는 나라는 사실상 한국이 유일합니다.
음, 이슬람 국가에서 문신 자체를 금지하는 경우는 있는데 의료법을 근거로 문신사라는 직업을 허용하지 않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음. 예.
뭐 미국, 영국, 호주 이런 국가들은 타투이스트 자격 면허제를 시행하고 있고요. 심지어 유망 직업군으로 꼽고 있습니다.
음. 예.
타투에 대해서 보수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일본에서조차 이천이십 년에 타투는 의료행위가 아니다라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음. 문신은 그렇게 그럼 이제 합법화되는 거고, 피어싱은 어때요? 뭐 코나 귀에 살짝 구멍 뚫어서 그것도
그것도 불법입니다.
그렇죠.
피어싱도 침습행위고요.
음.
또 맞습니다.
의사가 해야 된다.
뭐 심지어 또 이제 피부과에서 많이 하는 레이저나 뭐 보톡스 이런 것도 간호사가 하면 불법입니다.
어.
예.
그, 그럼 합법적으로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 피부과는 뭐 예약만 받고 뭐 잠깐 뭐 피부병에 걸렸거나 이렇게 가면 받아주는 피부과가 없, 없다고.
음. 음.
어, 참 그래서 쉽지는 않은데 아무튼. 음.
네. 근데 뭐 피어싱 인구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피부과에서 어, 침습 행위를 하는 그 인구가 사실 문신 인구보다 더 많은 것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이런 것 역시 법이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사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일단 문신사법은 국회에서 논의가 잘 되면 이른해 연내에 시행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예.
이제 그러면 문신사라는 직업이 삼십삼 년 만에 이제 음지에서 양지로 나오게 될 전망입니다.
음. 그렇군요. 다음은 이제 피부 관리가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양성화 하냐 안 하냐. 지금은 이제 의사들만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참 많은 <laughs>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슈인데, 자, 이거는 이제 합법화 되는군요. 예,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